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유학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카메라를 켰거든요. 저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살고요. 학교를 여기로 다녔어요. 6년 전 2018년도에 제가 여기 왔으니까 6년 전에 학교에 입학을 해서 저 또 가구를 공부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full name은 Interior Architect and Furniture Design이에요. 근데 이제 둘 다 배우다가 나중에 이제 실내 건축으로 갈 건지 건축으로 갈 건지 2학년 때부터 정하는 그런 과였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2학년까지 마치고 3학년 올라가는 그때 이제 코로나가 터진 거죠. 그래서 코로나 터졌는데 tuition fee를 다 받겠다는 거예요. European이랑 international이랑 tuition fee가 거의 2배 차이가 나거든요. 저는 그 당시 영국에 있었어요. 영국에서 모든 커리큘럼이 다 온라인 클래스로 바뀌면서 막 어떤 건 또 웹사이트를 왜냐면 2학년 때 또 웹사이트를 만들었었거든요. 웹사이트를 만드네, 포트폴리오를 만드네. 아직 작업이 없는데 저는 그리고 practical한 과잖아요. 만들고 뭔가 계속 실험을 해보고 해야지 하는 과였는데 그래픽으로 바뀐다 그래가지고 되게 실망을 많이 했고, 그 당시에 또 제가 학교 자체에 불만이 좀 많았던 때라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취업이 돼서 영국으로 이사를 갔어요. 한 3, 4년 있었는데 회사에서 스폰서를 해주는 sponsorship 비자를 신청을 하고 한국 갔다가 비자 때문에 한국 갔다가 6개월 여기 살고 저기서 살고 그렇게 해가지고 한 2년 동안 제가 비자를 기다린 거예요. 비자를 나와서 회사를 다닌 지는 1년밖에 안 되는데 총 있었던 기간은 막 3, 4년 된 거죠. 저는 짧은 시간에 가려고 생각한 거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기회가 돼서 비자는 땄는데 5년 동안 그 직장에서 일을 할 것 같진 않았었어요. 그래서 뭔가 비자를 받아서 좋긴 했지만 묶인 느낌? 고민을 되게 많이 했죠. 왜냐면 비자가 한두 푼도 아니고 또 나라를 이렇게 바꾼다고 다시 온다고 해서 제가 또 학생 신분으로 다시 돌아갈 것도 아니면 또 프리랜서라던가 이런 걸로 또 비자를 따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진짜 환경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저는 디자이너, 제 스튜디오를 차리고 디자이너로서 이제 자립을 하는 게 제 꿈이었는데 그 꿈을 위해서 저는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완전 새롭게 시작하자 하고 다시 네덜란드로 돌아온 거죠. 그래서 작년 2월에 제가 트라이얼로 한번 봐보자 하고 3개월 동안 와서 이제 보려고 했었어요. 그 3개월, 지난 3개월 동안 진짜 뭔가 기적처럼 너무 일이 잘 풀리는 거예요. 사람들도 정말 좋은 사람들 만나고 정말 좋은 기회도 생기게 되고 또 그 전시도 저한테는 되게 기적 같은 거였어요. 왜냐면 원래 갤러리한테 exhibition proposal 이렇게 내면은 프로덕트가 있는 상태에서 내는 거잖아요. 작품이 있는 상태에서 거의 내는 거란 말이에요. 저는 3D 렌더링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그 렌더링만 보고 저를 믿어주고 딱 갤러리에서 컨택을 했다는 게 저는 되게 의아해했었지만 여튼 저는 되게 운이 좋았어요. 그래서 그 계기로 아티스트 비자도 따고 이제 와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다 영국에 있는 거 모든 거 포기하고 왔죠. 그래서 저는 이제 6개월이 됐고요. 여기 온 지. 현재 아티스트 비자로 있어요. 아티스트 비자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프로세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나중에 또 업로드를 할 건데요. 우선 제가 아티스트 비자를 신청해 놓은 상태에서 pending이 되어 있는 상태라 적게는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걸린대요. 결과 나올 때까지가. 근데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아티스트 비자를 딴 게 아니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, 비자라는 거는. 그래서 이제 좀 기다려보고 비자가 그때 나오면은 정확한 정보라던가 이런 거는 다시 제가 업로드를 해드릴게요. 여튼 유학에 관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렇게 해서 제가 한 6년 전에 유학을 왔었어요. 네덜란드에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독학을 했거든요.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이제 내잖아요. 근데 저는 혼자 준비했어요. 근데 제가 혼자 막 100% 다 아무것도 가이드라인 없는 상태에서 준비한 건 아니고 제 주변에 진짜 도움을 많이 준 지인들이나 친구들이 많았거든요. 그리고 포트폴리오 준비하 과정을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쉽지 않은 과정이에요. 유학원을 다 처음에 모르니까, 정보가 없고 모르니까 유학원을 먼저 가잖아요. 근데 한두 푼도 아니고 돈이 100만 원, 200만 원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. 한 달을 제가 다녀봤거든요. 근데 돈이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이 돈으로 아껴서 내가 어떻게 하는 방법만 알면 혼자서 준비해서 재료비에 그 돈을 쓰고 좀 더 퀄리티 있는 작업을 만들어서 포트폴리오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진짜 나와서 작업실도 이제 구하고 그렇게 해서 저는 한 3개월 만에 준비를 해서 갔거든요. 포트폴리오 준비할 때 확실히 그 방법을 알아야 돼요. 저는 사실 한국에 있을 때 실내 건축을 했었고요. 그리고 회사에서 또 오랫동안 일을 했었고 나와서 이제 뭐 프로젝트 같은 것도 참여를 많이 하고 그것도 그건데 저 학생을 좀 많이 가르쳤어요. 컴퓨터 학원 이런 데 있잖아요. 그런 데서도 오랫동안 강의를 했었고 여기 와서도 이제 과외 같은 걸 좀 했었고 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오랫동안 해보면서 모든 거에는 공략이 필요하거든요. 방법이. 근데 그거를 막 이렇게 다 떠넘겨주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생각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어요. 그리고 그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수험생 때 뭐 출제자의 의도를 많이 파악해야 된다. 근데 그게 맞는 말이거든요. 학교에서 학생들한테 뭘 바라는지를 좀 제대로 파악을 하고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할 수 있도록, 그리고 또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를 이제 좀 지시하는 길라잡이를 제가 몇 년간의 그 노하우와 제 학생을 가르쳤던 것들, 그리고 제가 혼자 준비하면서 느꼈던 것들, 학교 와서도 제가 또 느꼈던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응축을 해서 그 크몽이라는 플랫폼에 제가 업로드를 했었어요. 그래서 그 이제 60페이지 분량에 되는 책 내용들을 유학을 준비하고 있는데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서 걱정이 되시는 분들, 아니면 아직 내가 유학을 갈지 안 갈지 모르겠고 어느 나라를 갈지 뭘 준비해야 될지 내가 뭐 좋아하는지도 모르겠다, 근데 뭔가 디자인이나 미술을 하고 싶다, 이런 분들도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포트폴리오 준비하는 게 학교를 가는 목적이잖아요. 근데 궁극적으로는 학교를 나와서 내가 뭘 할 건지, 취업을 할 건지, 한국을 돌아와서 뭘 할 건지, 아니면은 뭐 디자인 스튜디오 운영을 할 건지, 운영을 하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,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약간 간접 체험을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유학원 같은 데 가면 뭐 상담 받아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예제 같은 거를 안 보여줘요. 왜냐면 이걸 뭐 카피할 수도 있고 이걸 똑같이 스타일을 베껴서 예쁘게 막 만들어 짜집기 해가지고 뭐 할 수도 있고. 근데 제가 예제 파일들을 되게 많이 넣어놨거든요. 보면 아시겠지만 예제 파일을 본다고 해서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그걸 베낀다고 하면 학교에서도 분명 알 수 있는 부분이고, 여튼 제가 할 말은 되게 많지만 제가 지금 이 몇 분짜리 영상에다가 그 정보를 담기에는 너무 많은 정보들이기 때문에 플랫폼을 소개를 드리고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둘 테니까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시고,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크몽이라던가 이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저 인스타라던가 뭐라든지 그냥 질문 주세요. 언제든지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으니까. 오늘은 그러면 혼자서도 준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 방법을 알아봤고요. 또 이제 저는 이제 학교를 나와서 이 유럽에서 현직 디자이너로서 서바이벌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어떤 프로젝트들을 맡아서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게 진짜 중요하잖아요. 그런 것도 나중에 같이 얘기를 해보고, 저도 고민이 많거든요. 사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진짜 초보 신생 디자이너고 6개월밖에 안 됐고 아무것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저도 막 헤쳐나가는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같이 노력을 열심히 해봅시다. 그럼 저희는 다음에 봐요. 안녕. 마지막으로 이거 보여드릴까요? 내 view? 진짜 조용하고 너무 좋아요. 한가롭고. 아우, 이거 깜짝이야. 아무튼 안녕.